최근 테슬라 코리아가 SNS에 올린 미스터리한 사진이 전 세계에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바로 지난달 27일에 공개된 이 사진인데요. 숫자 0이 키보드 위에 도배된 모습이죠. 이게 과연 무슨 의미일까요? 지난달 27일부터 테슬라 코리아는 X와 인스타그램 등을 통해 숫자 0으로 꾸며진 이미지를 순차적으로 올렸습니다. 게시물엔 특별한 설명 없이 0이라고만 적혀 있어서 모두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는데요. 업계에선 여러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는 10일에 예정된 로보택시 공개 행사를 홍보하려는 의도일 거란 의견과 북미에서 출시된 FSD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의 감독형 버전을 예고한 거란 의견도 있는데요. 심지어 최근 국내에 반입된 사이버 트럭과 관련된 거란 추측도 있죠. 다만 다른 지역에선 숫자 0과 관련된 이미지를 올리지 않았고 FSD 감독형은 중국과 유럽 등에서 테스트 중이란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한국 관련 내용은 없었기 때문에 한국만을 대상으로 한 특별한 이벤트나 발표일 가능성도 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내 커뮤니티에선 여러 가지 흥미로운 추측이 오가고 있는데요. 금리 0% 무이자 할부를 뜻하는 거 아닐까? 드디어 한국에 FSD가 출시되는 게 아니냐? 혹시 한국에 새로운 공장을 짓겠다는 그라운드 제로를 의미하는 게 아닐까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확실한 정보는 없지만 업계 관계자는 며칠 안에 그 의미가 밝혀질 가능성이 높다고 전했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숫자 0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오늘 소식 어떠셨나요? 더구루가 추천하는 이 영상들도 꼭 보고 가세요.